혹시 버스나 지하철 타는 게 걱정되시나요? 혹시 조금만 웃거나 기침만 해도 그 문제 때문에 창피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말은 못해도 속으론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소변이 샌다, 화장실 못 찾으면 불안하다, 나도 모르게 새버릴까봐 늘 긴장한다. 사실 저도 여성 전문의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고민이 바로 이겁니다. 육십 대 이상 여성의 세 명 중 한 명, 이미 소변 새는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창피해서 병원도 못 가고 혼자 끙끙 앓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제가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병원 안 가고도 집에서 딱 오 분 이 비밀 운동만 따라하면 소변 새는 문제 잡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 소변 새서 외출도 못하셨던 육십오 세 김정순 어머님, 지금은 하루에 오 분 이 운동으로 버스도 타고 시장도 다니고 웃고 기침도 마음 놓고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절대 끝까지 봐주세요. 이미 소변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 아직은 괜찮지만 불안하신 분, 자식들한테 말 못하고 혼자 참으시는 분들, 오늘 영상 보시고 부끄러움도 불안함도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소변 새는 고민 해결하는 오 분 비밀 운동법, 그리고 도움되는 음식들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만 그런 줄 알았어요. 젊었을 땐 이런 일 없었는데 나이 들면 당연한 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이건 결코 당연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절대 창피한 일도 아닙니다. 육십 대 이상 여성의 절반 이상 이미 소변 새는 문제, 요실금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출산 경험이 있으신 분, 과체중, 폐경을 겪으신 분일수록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골반저 근육 약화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몸속에 방광을 지탱해주는 근육들이 있는데 이 근육들이 약해지면 소변을 조절하기 어려워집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줄이 늘어나고 헐거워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기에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방광과 요도 주변 조직도 약해지고 염증이 잘 생깁니다. 결국 작은 자극에도 소변이 새버리는 겁니다. 특히 크게 웃을 때, 기침할 때, 무거운 물건을 들 때, 계단을 오르내릴 때, 이럴 때 나도 모르게 소변이 새는 경험 한 번이라도 있으셨다면 이미 위험 신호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릴 오 분 비밀 운동법으로 충분히 개선 가능합니다.
이미 수천 명의 여성분들이 효과를 받고 집에서 병원 안 가고 간단하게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문제의 원인만 정확히 알고 제대로 실천하면 소변 새는 고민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조금 새는 거야 뭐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 참으면 되지, 병원 가긴 창피해. 그런데요, 정말 무서운 건 바로 그 생각입니다. 소변 새는 문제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그대로 두면 상상도 못한 더 큰 고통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 불안과 수치심이 일상에 스며듭니다. 외출이 점점 두려워지고 버스나 지하철 탈 때마다 화장실부터 찾게 됩니다. 친구 모임, 가족 행사, 심지어 가까운 마트도 새면 어쩌지 하는 불안에 제대로 즐기지 못합니다. 두 번째, 삶의 질 자체가 무너집니다. 밤에 자다 자주 깨고 깊은 잠을 못 자니 하루 종일 피곤하고 집중력 떨어지고 점점 우울해지고 무기력해집니다. 세 번째, 가장 심각한 건 낙상사고입니다. 밤에 자다 급하게 화장실 가다가 넘어져서 뼈가 부러지는 사고 실제로 너무 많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여성분들은 뼈가 약해져서 한번 넘어지면 고관절, 척추골절로 몇 개월 심하면 평생 불편을 겪게 됩니다. 네 번째, 방광 근육이 점점 더 약해지면서 소변 새는 횟수와 양이 더 늘어납니다. 처음엔 조금 새다가 나중엔 걷기만 해도 앉았다 일어나기만 해도 주체 못하는 상황까지 갑니다. 여러분, 이건 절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조금이라도 새는 증상이 있다면 이미 진행 중인 겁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오 분 비밀 운동을 꾸준히만 하면 더 악화되는 걸 막을 수 있고 이미 시작된 증상도 확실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 들으시면서 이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럼 결국 병원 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수술이나 약 없이도 정말 나아질 수 있나요? 정확히 말씀드립니다. 이미 많이 심해진 경우 병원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초기 증상, 소변이 조금 새는 정도 가벼운 요실금이라면 집에서 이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세계적인 비뇨의학회, 여성의학회에서도 공식적으로 효과를 인정한 방법입니다. 바로 골반저근육 강화 운동, 흔히 케겔 운동이라고도 불리는 이 운동입니다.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 몸속 방광을 지탱해주는 근육, 그게 약해져서 소변이 새는 겁니다. 그럼 그 근육을 다시 탄탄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근육은 누구나 훈련하면 강해집니다. 팔뚝도 다리도 운동하면 근육이 생기죠? 골반저 근육도 똑같습니다. 딱 오 분만 올바른 방법으로 매일 꾸준히 하면 눈에 띄는 변화가 생깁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육십팔 세 김명자 어머님, 버스 타는 게 두려워서 몇 년 동안 집 밖에 못 나가셨던 분인데요. 제가 알려드린 이 운동을 집에서 하루 오 분씩 딱 이 주 만에 확실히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제는 시장도 혼자 다니시고 기침도 웃음도 마음껏 하십니다. 여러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돈 들이지 않고 집에서 조용히 눈치 안 보고 소변 새는 문제를 잡을 수 있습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잠시 후 직접 따라 해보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이제 직접 따라해 볼 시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골반저 근육 강화 운동, 병원 안 가고 집에서 하루 딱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자, 지금 앉아 계신 그대로 따라해 보세요. 의자에 앉아 있거나 바닥에 누워 계셔도 괜찮습니다. 허리를 세우고 어깨는 편안하게 내려놓으세요. 먼저 몸에 힘을 빼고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그 다음 소변을 참는 느낌을 떠올려 보세요. 맞습니다. 아랫배가 아니라 엉덩이도 아니고 몸 안쪽 깊숙한 곳, 소변을 꼭 참는 그 느낌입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일 단계 소변을 참는 느낌으로 아래 근육을 꽉 조입니다. 이 단계 그대로 오 초간 유지하세요. 삼 단계 천천히 힘을 풀고 오 초 쉽니다. 사 단계 이걸 십 번 반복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복부에 힘을 주거나 엉덩이를 조이지 마세요. 오직 몸속 깊은 곳, 소변 참는 근육만 사용해야 합니다. 혹시 처음엔 잘 모르시겠다면 편하게 누워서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익숙해지면 앉거나 서서도 가능해집니다. 여러분, 매일 오 분씩 이 동작을 반복하세요. 처음엔 미세한 변화지만 이 주, 사 주가 지나면 확실히 달라집니다. 재채기할 때 새던 소변 멈춥니다. 버스 타는 것도 걱정 없어집니다. 외출, 모임, 가족 행사도 당당해집니다. 저도 수많은 여성 환자분들을 지켜봤습니다. 꾸준히 이 운동을 실천하신 분들은 모두 자신감과 일상 행복을 되찾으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창피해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딱 오 분 이 비밀 운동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해보세요. 그동안 늘 긴장했던 순간, 버스를 기다리며 다리를 꼬던 그 불안감, 친구들 앞에서 깔깔 웃는 게 두려웠던 그 불편함, 조금만 걸어도 혹시 새지 않을까 걱정하던 그 스트레스, 그게 하나씩 사라집니다. 제 환자 중에 육십사 세 김정희 어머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몇 년 동안 소변 새는 문제 때문에 시장도 못 가고 늘 집에만 계셨습니다. 외출할 땐 늘 여벌 속옷, 패드, 화장실 위치까지 확인해야 했죠. 그런데 이 운동을 시작한 지 딱 삼 주, 하루 오 분 투자했을 뿐인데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웃어도 안 새요. 버스 타도 괜찮아요. 시장도 혼자 다녀왔어요. 정말 눈물 날 만큼 뿌듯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자신감입니다. 스스로 떳떳해지고 당당해지고 예전처럼 밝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단 오 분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도 일상 속 변화를 분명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분명히 제대로만 하면 소변 새는 고민 확실히 좋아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도 했는데 왜 변화가 없죠? 운동했는데도 아직 새요. 그럴 땐 대부분 이런 실수를 하고 계십니다. 운동을 한다고 하면서 효과를 떨어뜨리는 잘못된 습관, 지금부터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실수, 엉덩이 배에만 힘을 준다. 소변 참는 느낌이 헷갈리다 보니 엉덩이를 꽉 조이거나 아랫배에만 힘을 줍니다. 이건 완전히 잘못된 방법입니다. 겉근육만 쓰면 골반 속 깊은 근육은 단 한 번도 강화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실수, 짧게 대충 몇 번만 하고 끝낸다. 오 분만 하세요라고 말씀드렸더니 정말 딱 몇 번 삼십 초만 대충 하고 마무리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육 운동은 꾸준함이 생명입니다. 하루 오 분 정확한 자세로 집중해서 해야 진짜 효과가 납니다. 세 번째 실수, 과도한 물 섭취, 저녁 늦게 수분 폭탄. 운동만 믿고 저녁에 국물, 과일, 차, 물을 마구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하면 아무리 운동해도 밤에 소변이 넘쳐납니다. 특히 저녁 육 시 이후는 수분 섭취를 철저히 줄여야 합니다. 네 번째 실수, 포기하는 것. 처음엔 변화가 더디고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이거 나한텐 안 되는 거구나 하며 중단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근육은 느리게 천천히 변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매일 오 분, 최소 이 주 이상은 반드시 실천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실수만 피하신다면 이 운동 반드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꾸준히, 그리고 생활 습관까지 함께 바꾸셔야 합니다. 조금 불편하고 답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을 넘기면 다시 자신감 넘치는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제대로 실천하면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직접 겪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육십팔 세 박순자 어머님은 웃거나 재채기만 해도 소변이 새서 외출을 거의 포기한 상태였어요. 가족 모임도 못 나가고 늘 집에만 있었죠. 처음엔 운동으로 되겠어? 반신반의하셨지만 매일 오 분, 딱 삼 주 실천하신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지금은 시장도 혼자 다니시고 가족 모임에도 당당하게 참석하세요. 아이고 선생님, 이젠 버스 탈 때도 안 무서워요. 그 웃음소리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또 육십오 세 이영숙 어머님. 야간에 자다가 두세 번씩 깨고 낮에도 항상 화장실 위치부터 확인하셨던 분입니다. 늘 긴장하고 불안해하시던 모습이 정말 안타까웠어요. 그런데 운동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밤에 깨는 횟수가 줄고 외출 걱정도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친구들이랑 등산도 다니신다고 합니다. 요즘 다시 살 만나요. 그 말씀이 그렇게 뿌듯할 수 없었어요. 이렇게 변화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특별한 사람만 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꾸준히 생활 습관까지 함께 조정한다면 누구나 가능한 변화입니다. 예전엔 불안해서 집 밖을 못 나갔던 분들이 이젠 웃고 걸으며 다시 자신감 찾고 계십니다. 다음엔 바로 여러분 차례일 수 있습니다. 변화를 경험하고 나면 마음이 풀리는 순간이 옵니다. 이제 안 새니까 됐어. 며칠 쉬어도 괜찮겠지? 그런데 거기서 멈추면 정말 위험합니다. 소변 새는 문제 완전히 없어졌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실제로 운동을 중단한 분들 중 다시 악화되는 경우를 수도 없이 봤습니다. 육십육 세 박영희 어머님 사례가 대표적이에요. 처음엔 정말 열심히 하셨습니다. 매일 오 분 정확하게. 삼 주 만에 눈에 띄게 좋아졌고 소변 새는 일도 거의 사라졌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방심하셨습니다. 이제 안 새는데 뭐하러 또 해? 며칠, 몇 주가 흐르면서 근육은 다시 약해졌고 결국 예전보다 더 심하게 소변이 새기 시작했어요. 한번 약해진 골반저 근육은 계속 단련하지 않으면 다시 헐거워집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여성은 근육 회복이 더딘 만큼 조금만 방심해도 악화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처음보다 더 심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잠깐 걷기만 해도 새고 가벼운 재채기에도 주체 못하고 밤에 자다 깨는 횟수가 늘어나고 다시 외출 공포가 찾아옵니다. 처음보다 더 심각해지면 회복도 더 오래 걸립니다. 그럼 결국 병원 가야 하고 심하면 약물이나 수술까지 고민해야 할 수도 있어요. 소변 새는 문제는 평생 관리하는 영역입니다. 일상 속에서 꾸준히 습관처럼 관리해야만 다시 악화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방심은 곧 후퇴입니다.
지금 느끼는 작은 변화에 만족하지 말고 끝까지 평생 관리하겠다는 각오로 실천하세요. 그게 여러분의 건강과 삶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소변 새는 문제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악화됩니다. 처음엔 가볍게 시작되지만 방치하면 일상, 건강, 자존감 모두 무너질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바로 시작하면 충분히 돌이킬 수 있다는 겁니다. 딱 오 분, 그 짧은 시간으로 여러분의 불안함을 없앨 수 있습니다. 이미 변화한 수많은 분들이 그걸 증명해 주셨어요. 시장에 당당히 가고 친구들과 모임도 마음껏 즐기고 버스, 지하철 탈 때 불안감도 사라졌습니다. 그 시작은 모두 오늘이었습니다. 그분들도 처음엔 망설였어요. 운동한다고 달라질까? 귀찮아서 못할지도 몰라. 하지만 오늘 딱 오 분 실천한 그 순간부터 조금씩 변화를 느꼈고 결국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을 또 넘기면 내일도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또 하루, 한 달, 몇 년이 흘러버립니다. 지금 당장 결심하세요. 더 늦기 전에, 더 심해지기 전에 자신을 위해, 가족을 위해 이 운동을 시작하세요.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오 분 실천하겠습니다. 저도 다시 당당해질 겁니다. 이 작은 댓글이 여러분의 첫걸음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같은 고민을 혼자 앓는 분들에게 이 방법을 알려주세요. 여러분, 더 이상 참지 마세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다시 자신감을 찾고 편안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